야, 이걸 아미키를 밴한다고? 너 이거 있으면 딜 할 수 있냐?
모두의 무대예요. 여기 좀 끝내주지.
예예. 예예.
상대해주지. 이 힘을 보아.
윈드족의 내일을 위해.
이건
그 누구도 도망칠 수. 발포, 염룡. 전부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.
<laughs> 당연히.
활.
아니, 이 벙커는 봐봐. 1pick으로 가져간 거야! 아, 왜 때렸냐고요? 제가 때린 거 아니,
꿈만 같아.
반격 아니었어? 아니, 반격으로 때린 거 아니었어? 내 기억으로는 얘 반격으로 때렸을 건데?
열심히 할게요.
선사할 것은 파멸뿐.
굴복하지 말도록.
귀찮게 공연 하찮군.
인기는 피곤하네. 시작. 모두의 무대예요.
아, 이거 평타로 얘를 때렸구나. 죽을 줄 몰랐지.
상대해주지.
날 상대하기엔 100만 년은 일러.
나는 악비는 아니야.
전 아직 피곤하네요.
내가 게임에 매몰이 돼서 벗어나질 못하는 사람이지 악비는 아닙니다. 저분이 악비예요, 저분이. 저분이 갑자기 뜬금없이 와가지고 이길 생각이 있긴 함 이러는 게 악비지. 아니, 픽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까먹는다고. 나는 채팅창에서 나온 저거대로 한 적이 없어요. 그건 당신이 엇가는 거야. 나 같은 씹 반골이 채팅창 말을 고분고분하게 따를 거라고 생각하는 게 그건 좀 아니야. 내가 이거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다. 나는 훈수를 받는다고 훈수를 듣는 새끼가 아닙니다. 아니, 헬렌 켈러가 반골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? 아니, 그래서 플랑이 조싸기가 아니야?
시작.
나 조싸기라서 조싸기라고 하는 거야.
해요.
좋은 표본이 되겠어. 환자가 왔군.
이 세상에 공짜는 없어.
씨발, 내 어이가 없노 진짜.
놀랄 거야.
아! 야타가 아니었네?
건설지.
나 야타인 줄 알고 저 새끼 삼 썼는데.
너 따위에게 내가 패배할 것 같나? 나를 위해
뭐 하냐고? 다
버릇을 고쳐주겠습니다. 그대의 운세를 봐주지요.
저런 흉계로군요.
역시 눈치 없네요.
아니 평타가
소용없어요. 이미 다 잡은 물고기인걸요?
그거 공수가
저런 자로군. 제법이구나. 제법이야.
둘 다라고? 아니 조싸 있게 만들어놨네.
그런 너에게 내리는
나도 씨발 당장 모르트 쓴다.
내가 나설 차례인가? 네가 망친 옷값은 목숨으로 받겠어.
아니 그럼 3 안 쓸 거냐고 여기서.
열심히 할게요.
근데 실제로 난 1픽에 플랑 살면 플랑 고름.
역시 좀 힘들죠? 밋밋한 얼굴에 한심한 포즈라니.
안 나가고 뭐하냐고?
저런 놈은 내가 약이죠.
그냥 하는 중. 아니 아직 할만은 해. 아직 할만합니다.
난 모든 걸 알고 있다고.
예?
오붓한 시간을 방해하다니.
아니 아직은 할만하다니까.
오거라, 죽음이여.
아 최대 생명력이 낮으면 반각 100%라고?
보세요. 모두의 무대예요.
진짜였네.
다 같이.
뭐가 아쉬웠냐고요? 지랄하지 마. 나 당신 방에서 이지랄 안 떨어.
차렸나 보다.
난 당신 방에서 이지랄 안 떨어요. 에 미친. 아니 진짜 미친놈이야 저 인간. 아니 나는 이렇게까지 긁진 않아. 나는 공감을 해준다고. 오자마자 와 이 새끼 뭐하는 새끼임부터 시작해가지고 8개 16장 달린 다음에 그냥 유유히 떠나는 그게 아니라고.
얌전히 비켜줄래요?
아니 난 억울해 씨발. 아니 내가 언제 저 지랄했어.
삶과 죽음, 어느 게 면하지?
나는 운 나쁘면 운 나쁘다고 해줘요. 정신을 내가 흐트려 놓고 내가 욕박는 미친 새끼가 아니란 말이야. 아니 와서 시원하게 그냥 한바탕 싸지르고 간다 병신하고 가는 그런 미친 새끼가 세상에 어디 있어 씨발.
과연 내 흥미를 끌 수 있을지?
진짜 미친놈이잖아.
감히 짐에게 대항하겠다고.
벨리안 고르면 벨리안 밴이잖아.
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.
아 얘 보루였네? 나 씨발 이 새끼 아울인 줄 알았는데? 큰일 났다 큰일 났어.
운명에 대항한 자의 말로
벨리안이 없겠어? 씨발 이호기도 있다 벨리안.
저주를 덮어라.
평범한 주제에 날 이해하려고?
나 이 새끼 아울인 줄 알고 뽑았어. 근데 왜 보루냐?
그렇죠.
귀찮아도 할 건 해야지.
아니 당신이 자꾸 훈수 둬서 그런 거잖아. 이상한 거. 아니 내가 진짜 훈수 뒀으면 이러지도 않을 텐데 씨발 이상한 짓을 하잖아. 엘레나가 왜 밀리냐고. 속도 270이니까 밀리지.
멍청이는 죽는 게 낫지.
죽음이여.
속도가 270이니까 밀리지 미친년아.
내 너에게 이 힘의 종을 주지.
반골 가망? 이지랄하면 반골 가망 안 돼요.
저는 어?
아 씨발.
모르는
엘레나 고른 이유요?
제 손바닥 안 되는 걸?
그 이제 제구 밴하고 이거 하려고.
이러지 말자고. 여기가 비었구만.
아, 나 머리 아프네 진짜.
진지한 나는 굉장한 기동병기 시스템 가동. 꿰뚫차 지크프리드.
내 힘을 나누어주지.
머리 존나 아프네 진짜. 그냥 좀 가면 안 될까요? 당신 회사라며. 회사면 좀 가. 왜 일 안 하고 이걸 보고 있는 거야? 왜 방을 빼야 되는데 내가. 나 이길만 한데 내가 생각하기에는.
빨리 거들어.
갈게요.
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. 하명하마.
돈 안 줄 거니까 꺼지라고요.
무모하고
아이 장난으로 한 소리지 씨발. 그걸 진짜 믿고 와가지고 선생해달라미.
눈치 없네요.
아니 언제 그렇게 말을 잘 들어가지고 선생해주고 뭐 다 했냐. 와 이게 씨발.
운명을 시험해보겠나.
아, 나 머리 아프네.
숨을 끊어라.
서두르죠.
선생이 필요 없는 게 아니라요, 이지랄할 선생이 필요 없다고 했어요.
뭐 이 정도야. 슬슬 끝내야겠구만.
그리고 나는 밴 픽을 봐달라고 한 거지 씨발.
귀찮.
내가 언제 이렇게 해달라고 했니?
거치.
언제.
어때? 이 건방진 녀석아.
저 사람 때문에 지금 정신이 나갈 것 같아요.
여행을 즐겨볼까?
뭔 훈수. 교육이랑 훈수랑은 다른 거야.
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아.
당신은 지금 선생이 아니라 시청자 입장이고. 어? 나는 선생님인 사람만 말을 듣는다고요. 물론 그 듣는다는 의미가 남들이 하는 그 듣는다는 의미가 아닐 수도 있는데 나는 이제 선생으로 지정된 사람의 말만 듣습니다. 아니 직장이면 좀 꺼지시면 안 될까요? 왜 와가지고 배설을 시원하게 하는 거야? 어? 나 진짜 모르겠어.
죽음을 두려워 마라. 미래를
달토끼가 사이에 있어서 안 돼요.
살고 싶다면 복종해라.
내가 중레이 나골로는 그거 하거든요?
난 무너지지 않는다.
근데 얘랑 얘랑 속도 차이가 40이 넘어서 그건 안 돼.
아니, 각오해주세요.
얘가 304고 얘가 260이라 그건 안 돼.
놀랄 것 없어요.
나도 그거 예전 해보려고 하다가 안 돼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임.
も うクタクタでありんすか？最後に残し たお言葉はありんせんかい？
진짜 죽이고 싶네. 당시 AGF 때 AG
좋은 표본이 되겠어. 모든 게 끝났을
뭘 거울 치료해 맨날. 아이 뭐만 하면 거울 치료래. 거울 치료는 씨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
무슨 광경이 날 기다릴까? 삶과 죽음, 어느 걸 원하지? 걱정할 것 없어.
내가 알던 거울 치료는 씨발?
날 상대하기엔 100만 년은 일러. 오라고! 갈게요. 얌전히 비켜줄래요? 훌륭한 미끼는 언제나 믿음직스럽죠?
저기요, 그 진짜 죄송한데 그 제가 당신 방송 채팅 리스트 진짜 한 번만 보세요.
힘을 통제하는 거야. 할 수 있어. 도움이 되지 않는
난 억울해서 못 살겠어요.
움직이게
그 당신이 맨날 하고 싶다는 그거 해봐. 어? 그 악질 새끼들 채팅 그거 진짜 해봐. 나 당신 방에서 이발년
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.
진짜 죽이고 싶네. 어이가 없네 그냥.
집중해.
어이가 없어.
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아.
토할 것 같네 진짜.
감히 내 작업을 방해해? 날 방해한 대가는 치러야지.
왜 밴 픽 이따구로 처하냐며.
전부 조각내줄게.
아니 선생님, 밴 픽을 왜 이따구로 처하냐면서요.
재밌네요.
에헤? 뭘 이제야 교육한대야. 지면 내 탓이고 씨발 이기면 자기 탓이야?
전부 음란의 시간이다.
난 어이가 없네 진짜로.
승부가
갈게요.
아,
예정된 결과일 뿐이지.
아 진짜 토할 것 같네.
살고 싶다면
아니 집중 안 되잖아. 그냥 좀 가면 안 돼?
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.
아니 집중이 안 되잖아요. 집중이 씨발. 그냥 좀 꺼지시면 안 될까요? 부탁드립니다 제가.
어라? 내 차례인가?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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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좀 해. 왜 일 안 하고 내 방 와가지고 그러는 거야? 어? 난 당신 방 일하면서 보지만 아무 말도 안 하잖아. 뭘 왜요? 착한 채팅 쳤는데 야 씨발 좀 가면 안 되냐고.
이제야 좀 흥이 오르는걸?
내가 졌으니까 좀 가시면 안 될까요? 부탁드립니다. 예? 부탁드려요.
오거라. 숨을 끊어주마.
<laughs> 돈에 또 나.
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.
넉넉히 있지 말라고!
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.
때가 됐다.
어머, 잘 가라.
아니, 에픽 하고 있어. 하고 있는데 자꾸 신경 거슬리는 행동을 하잖아.
또 내 차례라고?
뭘 30% 못 들었는데 불운 인정이야.
좋은 말로 할 땐 들어야지. 이젠 후회도 늦었어.
원하는 게 있으면 말만 하라고. 빨리빨리! 서둘러줘.
네, 당신의 곁에 있습니다. 어차피 당신의 심장은 나의 것이잖아요?
설마 죽나 이게?
머저리들. 오지 못한 미래를 기리며
<clears throat>
날 상대하기엔 100만 년은 일러. 네가 망친 옷값은 목숨으로 받겠어. 전 아직 휴가라고요. 소용없어요. 이미 다 잡은 물고기인걸요?
내가 네 곁에 있어.
반격 필요할 때나 나가지. 씨발 왜 반격이 이렇게 안 나가는 거야?
너만 믿을게.
갈게요.
빵!
나 지금 좀 바쁜데. 너무 감동하지는 말고. 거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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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분명히 경고했다.
살고 싶다면 복종해라. 집중해라.
함께 잘할까요?
너희한텐 아까운 옷을 입었네.
이리 안 와? 정말이지. 네, 영원을 약속합니다.
아, 이게 먼저 와? 와, 1%?
맹세한 대로 함께 해드리죠. 당신이 죽는 순간까지.
존나 세다 씨발.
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. 과연 닿을 수 있을까?
성광과 같이. 승리가 코앞이네.
제발 아가리 닫아 씨발.
사랑을 맹세합니다. 네, 당신의 신부입니다.
졌다 씨. 아니 반격이 왜 이렇게 잘 나가는 거야? 반격 안 나갔으면 얘한테 반격 안 나갔으면 할만했는데. 아휴 씨발. 아니 반격 나갈 때나 좀 나가. 왜 씨발 반격을 바라면 안 나가고 안 바라면 나가는 거야? 그 해랑디 반격으로.
예능방이 아니라 원래는 그냥 그 딱 챔딱이랑 엠페러 사이 어딘가에서 운 좋으면 엠페러 상위고 운 나쁘면 챔피언 막 2000등이 그 정도의 방인데 저 사람이 와가지고 시비 트는 거예요 그냥. 왜 이렇게 시비를 거는 거야? 아니 일해 좀 일!
조심해요.
아니 뭐 이런 월급 루팡이나 있어. 당신 씨발 왜 안 잘리는 거야? 진짜 사람이 모자라서 안 잘리는 건가?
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.
도움되는 말만 어떻게 저기 어떻게 도움되는 말이야 씨발.
최선을 다해줘.
아니 당신 때문에 집중이 안 되잖아.
방으로 돌아갈래.
<laughs> 씨발 내 어이가 없어가지고.
어서 와, 나의 왕국으로.
아, 아니 당신 때문에 씨발 집중이 안 되잖아. 좀 가라고. 야, 내 어이가 없어요.
삶과 죽음, 어느 걸 원하지?
아 나가야 되잖아 이러면 씨발.
자욱한 죽음의 연무가 부디 마음에 들길.
뭐요?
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나. 치료가 맞아.
<laughs> 너희한텐 아까운 옷을 입었네. 내가 예쁘게 꾸며줄게. 여길 자르면 더 예쁠걸?
건방지고 역해라.
갈게요.
한계라는 건
아 나 머리 아파. <laughs> 마로나 밴 안 하고 뭐 하냐고? 마로나 밴 했으면 똑같았어.
좋은 표본이 되겠어.
아니 원래는 이거 밴할 생각이 없었는데 하다 보니까 밴하게 된 거예요. 원래는 이거 밴할 생각이 없었어. 그러니까 라이아 밤리를 고르지 말라고요? <clears throat> 나 그러면 3에서 나 얘가 문제라고. 얘가 문제가 아니라 얘가 문제라고. 얘가 1, 2 야타 중레이를 얘 혼자서 다 막아. 딜도 얘가 다 하고 푸는 것도 얘가 다 풀고 얘보다도 얘가 문제라서 이거 두 개를 위로 안 올리는 거야. 여기서 차라리 따쥐가 나왔으면 얘를 밴했을 거. 진짜로. 근데 따쥐가 나올 수가 없어져 얘 때문에. 제발.
한심한 놈들.
맨날 싹퉁이 감자를. <laughs> 내 특별히 한 번은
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.
자비는 필요 없겠군요.
허점 투성이군요.
딱히 저런 자랑은 아니고.
꿈만 같아. 함께해요. 서두르죠.
좋은 표본이 되겠어.
<clears throat>
걱정할 것 없어.
버러지는 사라지라고. 뭘 망설이지? 진심을 다해 덤벼보라고!
거래의 기회는 항상 열려있어.
상대 미쳤는데요.
얕본 대가는 치러야지.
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? 저의 비밀을 안 이상 돌려보낼 수 없어요.
새로운 벌레가 나타났네요.
큰일 났네.
역시 눈치 없네요. 모르나요? 제 손바닥 안 되는 걸? 공연 시작. 힘내봐요, 우리. 이봐, 내가 우습게 보여? 힘 좀 써볼게요.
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나. 모든 게 끝났을 때 무슨 광경이 날 기다릴까? 삶과 죽음, 어느 걸 원하지?
설마
밋밋한 얼굴에 한심한 포즈라니. 날 방해한 대가는 치러야지. 전부 조각내줄게.
비급하게 될걸요?
얌전히 비켜줄래요? 에이? 귀여워. 열심히 할게요. 여기 좀.
정말이지. 제 앞을 막는 건 옳지 않아요. 아무짝에도 쓸모없군요.
그럼 사라져야겠죠?
거래의 기회는 항상 열려있어.
그건 아니야. 그건 아니야.
여러분과의 공연은 행복이에요.
저도 딱지 받고 아차하긴 했어요. 말은 안 했지만. 나는 상대가 위에서 창리나브 안 골라가길래 나 여기서 창리나브 밴인 줄 알았어.
전 아직 학생이고요.
프리밴을 망각하고 있었던 거지. 있었으면 뽑았을 거긴 했음. 근데 나도 이 새끼 뽑고 아차하긴 했어. <laughs> 오케이.
내가 나설 차례인가? 꿈만 같아. 다 같이.
씨발 시작하자. 아니 얘 체력 29,000인데 어떻게 걸리는 거야 도대체?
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아. 치료가 맞아.
번개보다 빠르게. 내가 네 곁에 있어. 내 비장의 무기를 보여줘야 하나?
그럼 쟤는 적중으로 쓰고?
다쳐도 나는 물러나?
아니 절대정, 아니 절대 적중이라는 거 없잖아요.
내게 싸움을 걸다니.
없지.
어리석은 아에로다. 삶에서 죽음으로, 그리고 또 다른 삶으로.
저항이 없진 않아.
운명을 시험해
있긴 해.
마무리돼.
갈게요. 얌전히 비켜줄래요? 소용없어요.
딜러 없어서 졌네.
이미 다 잡은 물고기인걸요?
아니 조금은 있어. 조금은 저항 100 이상 안 챙겼으니까 그렇지. 30은 있어요. 아니 내 말은. 나 빵은 아니라고.
시작!
속땡 막을 의지 보였다가 졌잖아.
まあ、もうクタクタでありんすか？これから一方的に楽しませてくんなましな。
좋은 표본이 되겠어. 환자가 왔군.
아직 멀었다.
감히 내게 싸움을 걸다니.
먼저 시작하겠다. 이쪽으로.
이걸 못하냐?
윈드족의 내일을 위해 창에 깃든 책임을 잊지 않아.
감히 내 작업을 방해해? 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. 제가 되어.
蹂躙を開始しんす。こっちでありんす。
아직 멀었군.
삶과 죽음. 어느 걸 원하지?
너희한텐 아까운 옷을 입었네. 네가 망친 옷값은 목숨으로 받겠어.
외침이 들리는가?
긍지를 위해.
와, 이게 안 죽어?
상대의 주제 꽤 훌륭한 실력이군. 혼내기 치고는 말이다.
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. 너 따위에게 내가 패배할 것 같나?
죽음의 냄새가 자욱한 죽음의 연무가 부디 마음에 들길. 다들 안심해. 내가 왔잖아. 치료가 맞아.
そろそろ準備もできんしたかい？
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. 간만에 실력을 보여줘야겠군. 공격하라!
내가 왔다.
짓밟아주지.
아니, 왜?
전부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.
아, 이거 불굴이었구나. 광낀 줄.
이 검이 피를 원하고 있어.
아니,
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.
할만은 하네. 지진 않았네. 아, 둘 중에 하나가 죽었으면 되는 거였는데.
활.
굴복하지 말도록. 희생된 생명의 몫이다.
삶과 죽음, 어느 걸 원하지?
아니, 그냥 간단하게 투명 걸렸으면 끝나는 건데.
좋은 표본이 되겠어. 아, 이번 사례는 특별히 연구해볼 필요가 있겠어.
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.
뭐 하고 있는 거야?
아, 이래서 얘를 박았다고? <coughs>
햇볕이 따가우니 조심하세요. 서둘러 알로하! 비상! 비상! 곧 손님이 도착할 시간이야.
모두 전투 준비. 지금 이 공격으로 끝내주겠어. 물러서는 게 좋을 거야.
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. 이젠 돌이킬 수 없어. 날 상대하기엔 백만 년은 일러. 내가 예쁘게 꾸며줄게. 여길 자르면 더 예쁠걸?
근데 아미키 밴 안 했어도 별 차이는 없어요. 내 생각엔 그래.
자, 이제 시작이다. 과연 내 행운을 끌 수 있을지.
얘가 초극딜인 이상 얘도 있고.
제법이구나. 제법이야. 미니어여. 그런 너에게 내리는 상이니라.
싫어. 아파. 그러죠. 역시 눈치 없네요. 훌륭한 미끼는 언제나 믿음직스럽죠.
게다가 신핀에 저거임.
전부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.
신이임 이 새끼.
빈트.
삼슬을 안 쓰냐? 삼 썼나? 아, 쿨이
다음 상대는 누구지?
뭐냐 이 새끼? 뭐임? 평타 치고 왜, 아, 얘네들이 느려서.
보여줄까? 나도 모르겠어.
반격에도 빵 나가던데 왜 안 나가?
어두운 건 싫어. 아파하는 걸 볼 수 없잖아. 얌전히 비켜줄래요? 이건 제 거라고요. 이제 가도 괜찮죠? 휴가는 끝나지 않았거든.